방통위의 폭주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젠 입이 아플 지경입니다. 방통위는 위원장 공석에 야당 추천위원을 의도적으로 임명하지 않아 재적이 3인에 불과한 반쪽짜리입니다. 또 여론조작의 가능성이 지적된 대통령실의 온라인 투표 결과를 명분 삼아 시행령 개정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또 이러한 핵심 정책의 입법 예고 기간을 전례 없이 10일로 단축해 법적 절차적 문제 제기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짧은 입법 예고 기간에 접수된 4,746건의 의견 가운데 분리징수 반대가 89.2%였음에도 불구하고 직무대행이라는 자는 이 의견이 일반 국민의 의견이 아니라면서 폄훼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들이 얘기하는 국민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TV 수신료와 관련된 직접 당사자이기도 한 한국전력공사의 의견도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전에서 방통위에 제출한 의견입니다. 보시면 수수료 지급 기준 개정 필요에 대한 의견, 이렇게 두 가지로 정리되어 있는데요. 첫째는 TV 수신료 분리징수로 징수 비용이 현저하게 증가하여 총 징수 비용이 위탁 수수료 또는 수신료 수납액보다 커질 수도 있을 것으로 예상됨. 그러니까 직접 걷는 것보다 징수 비용이 더 든다는 거죠. 둘째는 이러한 사항에 대한 고려 없이 시행령을 개정하는 경우 당사의 손해 발생이 불가피한 상황이 될 수 있음. 이렇게 한전에서도 징수 방식 변경에 따른 대안 마련 등을 요구하면서 반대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마약에 취한 사람들 같다, 반국가 세력이다, 야당을 향한 폭언들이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 민주당에게 하는 말도 받아들이기 어렵지만 최소한 국민들이 하는 말은 귀 기울여서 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국민의힘과 정부에서 생각하는 국민은 누구입니까? 부디 이성을 찾고 시민들의 절규와 호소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대한민국은 윤석열의 왕국이 아닙니다.